당신의 삶이 통째로 흔들리는 그 순간은 단순한 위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깊이 개입하고 계시다는 신호입니다. 상황은 계속 나빠지고 기도는 막힌 것처럼 보이며 관계는 깨어지고 의욕은 바닥을 칩니다. 하지만 그 모든 흐름을 멈추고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신지. 하나님은 당신의 일상이 평안할 때보다 위기 속에서 더 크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대부분 시험이라는 형태로 찾아옵니다. 시험은 감정을 건드리고 상황을 흔들고 자존심을 무너뜨립니다. 겉으로는 고통이고 침묵이며 절망처럼 느껴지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깊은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은 말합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징벌이 아니라 연단이며 무너뜨림이 아니라 세움입니다. 많은 이들은 이 시기를 견디지 못하고 하나님을 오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눈물을 모릅니다. 당신의 침묵을 모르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약해지는 것을 허락하셔야만 당신을 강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의지하던 모든 것을 끊어야만 오직 하나님만을 붙들 수 있게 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삶을 뒤흔드는 방식으로 당신을 초대하십니다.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당신을 변화시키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시험하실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일은 고립입니다. 당신은 혼자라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아무도 당신을 이해하지 못하고 누구에게 말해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습니다. 친밀했던 사람조차 당신에게 등을 돌리거나 당신의 상황을 피상적으로 대합니다. 때로는 가족조차 당신을 이해하지 못하고 당신은 철저하게 혼자 남겨진 것 같은 감정을 겪습니다. 그러나 이 고립은 우연이 아닙니다. 예수님조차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 광야에서 철저하게 혼자 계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에서 주님은 성령에 이끌려 시험을 받으시기 위해 광야로 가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도 같은 여정을 허락하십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당신 안에 감추어진 것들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교만과 욕망이 고립 속에서 하나씩 떠오릅니다. 당신은 무기력함 속에서 하나님을 붙잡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진짜 믿음이 시작됩니다. 이사야 30장 15절은 말합니다. 조용히 하고 신뢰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 하나님은 이 고립의 시간을 통해 당신을 세상의 소음에서 떼어내고 당신과 단둘이 마주하길 원하십니다. 사람을 의지하던 마음이 끊어지고 인정받고자 하던 욕망이 무너지는 자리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이전과는 다릅니다. 더 선명하고 더 깊습니다. 외롭다는 이유로 이 시간을 지나치지 마십시오. 당신이 사람에게서 철저히 떨어질 때 하나님은 더 가까이 오십니다. 당신의 고독은 하나님과의 독대가 시작되는 신호입니다. 이 과정을 피하면 당신은 하나님의 훈련을 건너뛰는 것이고 결국 당신은 다시 같은 자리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고립은 당신을 죽이는 시간이 아니라 다시 태어나게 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시험하실 때 반드시 일어나는 또 하나의 일은 바로 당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던 무언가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직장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고 오랜 시간 애써 쌓아올린 인간관계나 커리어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평생의 꿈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그것을 얼마나 오래 붙잡아 왔는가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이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에 놓여 있을 때 의도적으로 그것을 건드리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은 모두 우상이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20장 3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당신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다른 것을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시험을 통해 그것을 드러내고 무너뜨리십니다. 그 과정은 고통스럽습니다. 억울하고 당황스럽고 분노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로 그 자리가 회복의 출발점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인생이 잘 되는 것보다 당신의 중심이 하나님께 온전히 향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보십니다. 당신이 의지하던 돈과 사람과 능력이 사라질 때 당신은 처음으로 하나님을 절실하게 찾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시험의 의도입니다. 당신을 파괴하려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돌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가능하다고 착각했던 모든 기반이 무너질 때 당신은 진짜 영적인 눈을 뜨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당신이 이끌어왔다고 생각했던 삶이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 인식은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끌고 침묵하시고 상황을 더 악화시키기까지 하십니다. 왜냐하면 당신 안에 있는 자기 확신을 완전히 꺾어야만 당신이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아를 깨트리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 깨진 조각 위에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새기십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자주 일어나는 일은 실패입니다. 당신은 열심히 했고 정직하게 살았고 누구보다 성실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는 실패를 경험합니다. 그 실패는 세상이 보기에 부끄러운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의 영적 사건입니다. 욥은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하나님을 새롭게 만났습니다. 욥기 42장 5절은 말합니다. 내가 주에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당신이 가장 아끼던 것을 잃을 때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짜 얼굴입니다. 그동안 당신이 만들어 놓은 신앙은 사실 조건부였을 수 있습니다. 일이 잘 될 때만 감사하고 문제가 없을 때만 기뻐했던 것은 아닌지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신앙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원하십니다. 그 중심은 내가 가진 것이 아닌 내가 누구를 믿느냐로부터 시작됩니다. 시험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시험은 당신이 다시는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전략입니다. 당신이 붙잡고 있는 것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당신에게 더 크고 깊은 것을 주십니다. 그러나 먼저 당신이 내려놔야 합니다. 억지로 뺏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포기해야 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더 신뢰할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바뀝니다. 고통은 끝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 안에 있는 인식은 완전히 바뀝니다. 그 순간부터 당신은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됩니다. 그것이 바로 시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시험하실 때 반드시 마주하게 되는 또 하나의 현실은 침묵입니다. 당신은 기도합니다. 찬양합니다. 눈물로 말씀을 붙잡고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아무 응답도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변화는 없습니다. 오히려 상황은 더 악화되고 감정은 메말라갑니다. 예배를 드려도 아무 감동이 없고 말씀이 마음에 박히지 않습니다. 이 침묵은 견디기 어려운 고통입니다. 그러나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믿음을 순수하게 분리해내기 위해 허락하신 정밀한 작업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감정을 제거하고 믿음의 본질만 남기고자 하십니다. 응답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하나님을 찾는 것. 아무 말씀이 없어도 말씀을 붙드는 것. 바로 거기서 진짜 믿음이 자랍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순간에도 일하십니다. 에스더서 전체에서 하나님이라는 이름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지만 그 이야기 전체를 통틀어 하나님의 손길은 멈춘 적이 없습니다. 당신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을 때에도 당신을 향한 계획은 중단되지 않습니다. 침묵의 계절은 당신의 의도를 드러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하나님을 찾았던 이유가 단지 응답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하나님 그분 자신을 위해서였는지를 드러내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응답이나 기적이나 결과가 아닌 하나님의 존재 자체에 머물 줄 아는지 확인하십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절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이 침묵 속에서 견디는 믿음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침묵하셔도 그분을 여전히 믿을 수 있습니까? 아무 변화가 없어도 그분이 신실하다는 사실을 붙들 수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를 통과하지 못하고 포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장 어두운 침묵의 순간에 가장 깊은 역사를 이루십니다. 아무 감정도 없고 응답도 없고 위로도 없지만 그 자리에서 당신의 영혼은 정금처럼 연단됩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징벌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장의 기회입니다. 당신이 매일 말씀을 읽지만 아무 감동도 없고 기도 중에 눈물조차 흐르지 않을 때, 그때야말로 영혼이 깊어지는 시간입니다. 욥은 고통의 한가운데에서 하나님께 아무 대답도 듣지 못한 채 긴 시간 동안 침묵을 견딥니다. 그러나 그는 끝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 침묵은 당신이 무시당하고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가장 진지하게 당신을 다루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 때 당신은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당신의 기도는 어떤 의도로 드렸는지, 당신이 하나님을 예배했던 이유는 무엇이었는지, 당신의 믿음의 기초는 어디에 있었는지를 묻게 됩니다. 그 질문은 불편합니다. 그러나 그 질문 없이는 깊은 신앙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당신을 새롭게 정렬합니다. 기도는 응답이 아니라 교제를 위한 것이며 예배는 감정이 아니라 헌신이라는 것을 배우게 합니다. 당신은 점점 무르익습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면 흔들렸지만 이제는 말씀하지 않으셔도 그 뜻을 신뢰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숙입니다. 침묵은 당신을 흔드는 것이 아니라 뿌리 내리게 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음성은 다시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 음성은 이전과 다릅니다. 더 깊고 더 단단하며 당신의 내면을 꿰뚫습니다. 하나님은 감정을 초월하는 믿음을 찾고 계십니다. 침묵은 그 믿음을 정제하는 불입니다. 당신이 그 불 속에서 도망치지 않고 머문다면 반드시 이전보다 더 깊은 영적 차원에 도달하게 됩니다. 침묵을 견디십시오. 그 침묵 안에 하나님의 목적이 숨어 있습니다. 시험이 깊어질수록 하나님은 당신의 내면 깊은 곳을 건드리십니다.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았던 숨겨진 동기와 본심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평소에는 신앙이 있어 보였고 겸손하게 말했지만 막상 삶이 흔들릴 때 당신의 진짜 반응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지점을 보고 계십니다. 시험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지만 실제로 그것이 작동하는 장소는 당신의 아닙니다. 그 안에 있는 교만, 욕망, 탐욕, 비교의식, 불신, 의심, 회피, 위선, 그런 것들이 드러나는 순간 당신은 충격을 받습니다. 이게 나였나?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걸 당신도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시험이 당신 안에 있는 것을 끌어올리기 때문입니다. 끌어올려야 고칠 수 있고 고쳐야 회복이 시작됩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이 스스로 그 실체를 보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은 평소에 자신이 얼마나 믿음이 좋은 사람인지 착각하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했고 말씀도 읽었습니다. 그러나 위기의 순간에 당신의 입에서 나온 말이 원망이었다면 그 안에 무엇이 자리 잡고 있었는지를 스스로 직면해야 합니다. 진짜 신앙은 시험 앞에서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부끄러워하는 감정까지도 허락하십니다. 심지어 당신이 자신을 싫어하게 되는 시간까지도 하나님은 견디게 하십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당신이 더 이상 자신을 속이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당신 자신을 더 이상 속이지 말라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불편한 진실 앞에서 회피하면 시험은 더 길어집니다. 그러나 그 불편함을 있는 그대로 직면하면 회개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회개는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방향 전환입니다. 시험은 방향을 바꾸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내면을 드러낸 후 그 자리에 새로운 정체성을 심으십니다. 당신은 이제 예전처럼 살 수 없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자신을 믿지 않습니다. 이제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진짜 순종이 시작됩니다. 순종은 감정이 아닙니다. 조건도 아닙니다. 순종은 그분이 누구신지를 알게 될 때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태도입니다. 그 태도는 당신이 실패를 통해 배운 겸손에서 출발합니다. 더 이상 당신은 자신의 능력을 믿지 않고 상황을 통제하려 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당신 안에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진짜로 믿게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닙니다. 시험을 통과하며 부서지고 정리되고 낮아지며 깎여 나간 결과입니다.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당신만의 고백입니다. 시험이 끝나갈 때쯤 당신은 자신이 예전과 달라졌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됩니다. 더 이상 얕은 말로 위로하지 않으며 타인의 고통 앞에서도 조심스럽고 깊이 있는 시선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내면을 다루신 결과입니다. 이전에는 당신이 스스로 판단했고 자신이 옳다고 믿었지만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침묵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것이 성숙입니다. 시험은 당신의 정체를 드러내기 위해 시작되었지만 결국 새로운 정체성을 입히기 위해 끝이 납니다. 그 속에서 진짜 당신이 세워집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무너지길 원하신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 있는 거짓된 자아가 무너지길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거룩한 자아를 다시 세우십니다. 이것이 바로 시험의 열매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고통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연단입니다. 당신이 원하지 않았고 피하고 싶었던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의 뜻이 실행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외로움은 하나님의 집중이고, 당신이 잃은 것은 하나님의 교정이며, 당신이 듣지 못하는 침묵은 하나님의 깊은 역사입니다. 그리고 당신 안에 드러난 연약함은 하나님의 재창조를 위한 토대입니다. 시험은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방향 없는 혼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분명하고 구체적입니다. 당신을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새롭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완전히 알고 계십니다. 겉모습도, 말투도, 행위도, 그러나 그 모든 것보다 더 깊이 당신의 중심을 알고 계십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 중심을 바꾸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편안하게 사는 것을 목표로 두지 않으십니다. 당신이 거룩하게 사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시험은 당신이 그 거룩함을 배워가는 길입니다. 그 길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감정은 자주 무너질 것이고 당신의 상황은 자주 모순적으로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을 다듬고 계십니다. 도공이 진흙을 손으로 눌러 모양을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인생을 손으로 직접 빚고 계십니다. 깨지고 갈라지는 그 모든 압력 속에서 하나님의 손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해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멀어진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가장 가까운 곳에서 당신의 고통을 함께 겪고 계십니다. 시험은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통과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입니다. 당신이 지금 겪는 상황이 아무리 비극적으로 보여도 하나님의 시험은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끝은 이전보다 더 단단한 당신입니다. 당신이 붙잡고 있던 것들이 사라지고 당신이 의지하던 것들이 흔들릴수록 하나님은 당신에게 진짜 것을 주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무엇을 하든지 간에 당신은 이제 예전과 같을 수 없습니다. 시험은 흔적을 남깁니다. 그 흔적은 실패의 표식이 아니라 은혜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하나님이 당신 안에 일하셨다는 흔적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삶은 이제 다릅니다. 지금 이 시험을 견디십시오. 도망치지 마십시오. 해석하려 들지 마십시오. 그 자리에 서서 하나님께 묻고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은 고요함 속에서 들릴 것입니다.
혼란이 아닌 침묵 속에서, 눈물이 아닌 깨달음 속에서 그 음성을 듣는 순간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음을. 하나님은 당신이 끝까지 믿음으로 서기를 원하십니다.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쓰러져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지금이 바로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시험은 계속될 수 있지만 영혼의 방향은 지금 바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지금입니다.